정호는 거실 창가에 앉아 오래된 수첩을 뒤적였다. 거기엔 지난 수십 년간 모은 토지와 건물 목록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내가 평생 일궈온 게 이만큼이구나. 자부심도 들었지만 마음 한켠은 무거웠다. 죽음이 멀지 않았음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며칠 전 건강검진에서 심장이 약하다는 의사의 말을 들은 뒤 정호는 재산 분배 문제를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문제를 입 밖에 꺼내는 순간 집안은 반드시 흔들릴 게 뻔했다. 그날 저녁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정호가 입을 열었다. 이제 나도 나이가 많다. 내가 떠난 뒤 재산 때문에 싸우지 않게 미리 정리를 하려고 한다. 말이 떨어지자마자 공기는 얼어붙었다. 장남 영수는 눈빛이 번쩍이며 말했다. 아버지, 장남인 제가 책임을 져야지요. 다른 건 몰라도 집과 땅은 제가 관리하는 게 맞습니다. 옆에 있던 차남 영호가 곧장 맞섰다. 형, 무슨 소리야? 평생 아버지 사업 말아먹은 게 누군데. 내가 회사 정리하고 시골 내려와 부모님 챙긴 건 잊었어? 영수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다. 너는 그냥 아버지 밑에서 편하게만 살았잖아. 내가 사업 망한 것도 결국은 아버지가 도와주지 않아서 그런 거라고. 그 순간 조용히 있던 막내딸 영희가 눈물을 터트리듯 말했다. 둘 다 그만해. 내가 누구보다 엄마 아빠 옆에서 돌봐왔어. 나 혼자 병원 뒷바라지 다 했잖아. 돈으로만 따지면 내가 제일 손해본 거 아니야? 세 남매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지자 미정은 주방에서 뛰어나와 손사래를 쳤다. 얘들아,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신데 무슨 소리들을 그렇게 해. 하지만 정호는 무겁게 눈을 감았다. 예상했던 일이었다. 이 가족은 이미 오래전부터 금이 가 있었다. 그날 밤 정호는 잠들지 못했다. 내가 만든 재산이 오히려 아이들을 갈라놓는구나. 다음 날 그는 오래된 비밀 서류 가방을 꺼냈다. 거기에는 오래전 작성한 유언장 초안이 들어있었다. 그 초안에는 뜻밖에도 장남도 차남도 아닌 막내딸 영희에게 모든 것을 물려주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정호는 서류를 손에 쥐고 한참 동안 창밖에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았다. 내가 옳은 선택을 하는 걸까? 아니면 또 다른 불씨를 만드는 걸까? 장남 영수는 아버지의 말투에서 뭔가 낌새를 챘다. 정리를 한다는 말 속에 이미 유언장이 준비되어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그날 이후 영수는 은근슬쩍 아버지 방을 기웃거리기 시작했다. 며칠 뒤 영수는 아버지 책상 서랍에서 낯선 서류 가방을 발견했다. 자물쇠가 잠겨 있어 열 수는 없었지만 직감적으로 그것이 유언장이라는 걸 알아챘다. 그날 밤 영수는 아내에게 하소연했다. 아버지가 나를 배제하려는 것 같아. 평생 장남 노릇하느라 희생했는데 그럼 너무 억울하지 않나? 아내는 차가운 눈빛으로 대답했다. 당신이 장남인 건 맞지만 책임은 못 다했잖아요. 솔직히 빚 갚느라 처가 도움까지 받았던 거 아버지가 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 말에 영수는 더 불안해졌다.
안 되겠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유언장을 내가 원하는 쪽으로 고쳐야 해. 한편 차남 영호는 억눌린 감정을 더 이상 참지 못했다. 술에 취한 어느 날 형 영수에게 쏟아냈다. 형은 늘 아버지 재산만 바라봤지. 난 아버지 옆에서 농사짓고 병원 뒷바라지 다 했어. 근데 형은 늘 당연히 자기가 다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지. 영수는 비웃듯 말했다. 그래, 네가 한 건 잡일 뿐이야. 진짜 큰 돈은 내가 굴렸지. 실패한 건 인정하지만 그래도 내가 장남이잖아. 그 장남 노릇이라는 게 결국 빚만 잔뜩 남기고 부모 속만 썩인 거 아니야. 영호의 목소리는 터져나오는 울분으로 떨렸다. 순간 두 사람은 주먹다짐까지 벌였다. 이 광경을 본 어머니 미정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게 다 돈 때문이구나. 평생 같이 키운 자식들이 이렇게 원수처럼 싸우다니. 막내 영희는 그 싸움을 지켜보며 깊은 좌절에 빠졌다. 그녀는 부모 곁을 가장 오래 지켰지만 늘 딸은 상속에서 비켜라라는 말에 묵묵히 참고 살아왔다. 그러나 아버지의 시선이 자신을 향할 때마다 알 수 없는 두려움이 몰려왔다. 며칠 뒤 아버지 정호가 은밀히 영희를 불렀다. 영희야, 사실 난 네가 가장 고맙다. 내 오빠들은 자기들 욕심만 챙겼지만 넌 평생 우리 곁을 지켰지. 그래서 모든 걸 네게 물려주려 한다. 영희의 눈이 커졌다. 아버지, 그런 말씀 마세요. 오빠들이 알면 더 큰일 나요. 정호는 단호했다. 괜찮다. 이건 내 의지다. 이미 변호사와도 얘기해 두었다. 영희는 눈물이 고였다. 저는 돈보다 가족이 평화롭길 바랄 뿐이에요. 하지만 운명은 이미 돌아가기 시작했다. 며칠 뒤 영수는 몰래 아버지 방에 들어가 서류 가방을 꺼내들었다. 잠시 망설이던 그는 결국 가방을 강제로 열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유언장 초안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 모든 재산은 막내딸 영희에게 상속한다. 이럴 수가, 나를 배신했다고? 영수의 눈에는 분노와 탐욕이 동시에 번쩍였다. 그 순간 방문이 열리며 아버지 정호가 들어섰다. 어두운 표정으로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역시 네가 그럴 줄 알았다, 영수야. 정호는 서류 가방을 뒤적이던 아들을 향해 무겁게 말했다. 영수야, 내가 네 욕심을 모를 줄 알았냐. 그래서 더더욱 너한테는 재산을 맡길 수가 없는 거다. 영수는 억울한 듯 목소리를 높였다. 아버지, 제가 장남 아닙니까? 제가 집안 기둥이에요. 장남을 제쳐놓고 막내딸에게 다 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정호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다. 장남이라고 다 옳은 건 아니다. 너는 내 욕심만 채우다가 집안 재산을 탕진했고 빚더미에 올려놓았다. 내가 평생 모은 걸 내 손에 맡겼다간 하루아침에 사라질 게 뻔하다.
영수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다. 그럼 차라리 영호한테 줘야죠. 막내딸 영희는 여자 아닙니까? 옛날부터 딸은 시집 가면 남의 집 식구라고 했잖아요. 그 순간 문 밖에서 대화를 엿듣던 영희가 눈물을 머금고 들어왔다. 오빠, 난 평생 엄마 아빠 간병하고 살림 도왔어. 오빠들이 안 하던 걸 내가 다 했잖아. 왜 난 늘 상속에서 빼야 해? 영수는 냉소적으로 웃었다. 그건 네가 선택한 거잖아. 희생을 했으면 대가를 바라지 말아야지. 영희의 눈가에 눈물이 흘렀다. 정호는 주먹을 불끈 쥐며 외쳤다. 내 여동생이 희생한 걸 대가라고? 네가 사람이냐? 며칠 뒤 결국 유언장 문제는 온 가족 앞에서 드러나고 말았다. 식탁 위에 펼쳐진 유언장 사본을 보고 영호가 입술을 깨물었다. 아버지, 저도 솔직히 기대는 했습니다. 하지만 영희한테 다 준다니, 그럼 저희는 뭡니까? 정호는 차분히 대답했다. 너는 성실하게 살았다. 그래서 늘 고맙게 생각한다. 하지만 내 삶은 이미 내 스스로 자리 잡았다. 내게 빚진 건 영희다. 평생 우리 곁을 떠나지 않았으니까. 영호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러나 영수는 달랐다. 이건 불공평해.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요. 그날 밤 영수는 술에 취해 집안에서 소리를 질렀다. 내가 장남인데 왜 나를 무시하는 거냐. 아버지, 이건 부당해. 재판으로 가든 뭐든 끝까지 싸울 거야. 어머니 미정이 울먹이며 그를 말렸다. 영수야, 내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까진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분 뜻을 존중해라. 하지만 영수는 이미 눈이 뒤집혀 있었다. 다음 날 정호는 변호사를 불러 가족 앞에서 공식적으로 선언했다. 나는 내 모든 재산을 막내딸 영희에게 상속한다. 이건 내 최종 결정이다. 영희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저었다. 아버지, 제발 그러지 마세요. 이러면 오빠들이랑 평생 원수돼요. 정호는 단호히 말했다. 괜찮다. 내 뜻을 따르지 못한다면 이미 가족이라 할 수 없다. 순간 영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고함쳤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겠어요. 이 집안을 무너뜨려서라도 내 권리를 되찾을 겁니다. 정호는 씁쓸한 눈빛으로 아들을 바라보았다. 내가 두려운 건 내 분노가 아니다. 내 욕심이 우리 가족을 갉아먹는다는 게 더 두렵다. 그날 밤 영수는 결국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유언을 무효화할 방법을 의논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알 수 없는 사실 하나를 듣게 된다. 변호사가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말했다. 사실 정호 선생님의 재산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복잡합니다.
단순히 땅과 건물이 아니라 숨겨진 비밀이 있어요. 영수는 깜짝 놀라 물었다. 숨겨진 비밀이라고요? 그게 뭡니까? 변호사는 곧장 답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말을 아꼈다. 그건 선생님 본인에게 직접 들으셔야 할 겁니다. 며칠 뒤 정호는 가족들을 모두 거실로 불러 모았다. 탁자 위엔 낡은 서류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다. 이 안에 너희가 모르는 진실이 있다. 아이들은 서로 눈치를 보았다. 영수는 불안한 듯 팔짱을 꼈고 영호는 굳은 얼굴로 앉아 있었다. 영희는 눈을 감은 채 손을 꼭 쥐고 있었다. 정호가 봉투를 열자 오래된 등기 서류와 편지들이 쏟아졌다. 이 재산은 사실 내 것만이 아니다. 반은 너희 어머니 그리고 또 다른 이의 몫이다. 순간 가족들은 얼어붙었다. 또 다른 이라니요? 영수의 목소리가 떨렸다. 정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젊은 시절 나는 사업을 시작하면서 큰 빚을 졌다. 그때 한 사람이 나를 구해줬다. 내 외삼촌 너희 어머니의 오빠다. 사실 이 땅과 건물의 상당수는 그의 자본으로 마련된 것이다. 하지만 그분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공식적으로는 내 이름으로 남았다. 그래서 나는 늘 빚을 지고 있었다. 영호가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다. 그럼 우리 재산이 전부 아버지 노력만으로 된 게 아니란 말입니까? 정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맞다. 그래서 나는 늘 양심에 걸렸다. 그래서 유언장을 쓸 때 영희에게 물려주려 했던 이유도 여기에 있다. 영희가 평생 어머니를 지켜온 건 단순히 효심 때문만이 아니다. 사실 영희는 외삼촌이 남기고 간 마지막 부탁과도 연결돼 있다. 모두가 놀라서 영희를 바라봤다. 영희는 눈물이 고인 채 고개를 숙였다. 저도 사실은 알고 있었어요. 엄마가 몇 번 말씀하셨거든요. 외삼촌이 아버지를 도우면서 꼭 딸이 있으면 그 딸에게라도 보살핌을 주라고 했다고. 영수는 분노로 치를 떨었다. 그래도 그렇지. 이건 우리 형제들을 기만한 거잖아요. 우리 몰래 그렇게 큰 비밀을 숨겼다니. 정호가 단호히 대답했다. 네가 알면 뭐가 달라지냐? 넌 어차피 돈만 보고 있지 않느냐. 하지만 이 재산의 뿌리를 알게 되면 네가 함부로 다룰 수 없다는 걸 이해해야 한다. 영수는 더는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다. 전 못 받아들입니다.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불공평하다면 난 끝까지 법으로 싸울 거예요. 영호가 그를 막아서며 말했다. 형, 이제 좀 그만해라. 아버지가 왜 영희한테 맡기려 했는지 이해 안 되냐? 돈의 절반은 원래 외삼촌 것이었어. 그걸 지켜온 건 사실상 아버지랑 영희야. 영수는 고개를 저으며 방을 박차고 나갔다.
밤이 깊자 영희는 홀로 아버지 옆에 앉았다. 아버지, 전 이 모든 게 너무 무겁습니다. 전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었는데. 정호는 딸의 손을 꼭 잡았다. 무겁더라도 네가 지켜야 한다. 이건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다. 너희 어머니와 외삼촌, 그리고 내가 평생 쌓아온 신뢰의 무게다. 영희야, 넌 그것을 깨뜨리지 않을 아이란 걸 나는 안다. 영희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 굳은 결심이 피어올랐다. 다음 날 영수는 변호사를 찾아가 상속 소송 준비를 시작했다. 그러나 변호사가 건넨 한마디가 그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영수 씨, 혹시 아버님의 비밀 기부 약속에 대해 아십니까? 기부 약속이요? 무슨 소립니까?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내밀었다. 그 안에는 정호가 작성해둔 또 다른 문서가 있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내가 떠난 뒤 재산의 절반은 지역사회와 장학재단에 기부한다. 영수는 손에서 문서를 떨어뜨렸다. 뭐라고, 절반을 기부한다고? 그럼 우리가 싸우는 게 다 무슨 의미야? 영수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나온 뒤 한동안 길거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재산의 절반을 기부한다니 결국 우리 셋이 나눌 건 반밖에 안 남는 거잖아. 머릿속이 복잡했다. 분노와 허탈감이 동시에 몰려왔다. 며칠 뒤 정호는 다시 가족들을 불러 모았다. 탁자 위에 새로운 유언장이 놓였다. 최종 결정을 내렸다. 내 재산의 절반은 장학재단과 지역사회를 위해 쓰일 것이다. 나머지 절반은 막내 영희에게 맡긴다. 하지만 영희는 이걸 독차지하지 않고 형제들과 상의해 필요한 만큼 나눌 수 있다. 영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아버지, 이건 불공평합니다. 차라리 셋이 똑같이 나누면 되잖아요. 정호가 조용히 대답했다. 네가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냐? 네가 재산을 가져가면 빚쟁이들 손에 넘어가는 건 시간 문제다. 내 눈에는 영희만이 믿을만하다. 영호는 긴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형, 받아들이자. 아버지 뜻을 거스를 수는 없어. 그리고 솔직히 난 아버지가 왜 영희한테 맡기려 하는지 이해한다. 영희는 고개를 저으며 울먹였다. 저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벅차요. 오빠들, 제발 같이 도와주세요. 저는 그냥 가족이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며칠 뒤 정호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세 남매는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였다. 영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아버지가 남긴 건 돈만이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걸 시험하신 거라고 생각해. 영호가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 우리 셋이 손잡지 않으면 아버지 뜻은 다 허사가 돼버려. 영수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하지만 장례가 끝난 뒤 그는 조용히 영희를 불러 이렇게 말했다. 내가 잘못했어. 평생 장남이라는 자리에 집착했지. 아버지가 왜 날 밀어냈는지 이제 조금 알 것 같다. 네가 맡아라. 대신 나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조금만 도와줘. 영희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오빠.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몇 달 뒤 세 남매는 함께 재단 기부식을 치렀다. 신문에는 이런 기사가 실렸다. 정호 선생, 평생 일군 재산 절반 지역 사회에 기부. 남은 가족들 갈등 끝에 화합하며 고인의 뜻을 잇다. 기사 사진 속에서 영희와 영호, 그리고 영수는 나란히 서 있었다. 영수의 얼굴엔 아직 씁쓸함이 남아 있었지만 예전처럼 날선 표정은 아니었다. 영호는 차분했고 영희는 담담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부모님 산소를 찾아가 절을 올렸다. 영희가 낮게 속삭였다. 아버지, 결국 우리 싸우다 지쳐서야 화해했네요. 그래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아요. 재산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끝까지 가족으로 남는 거라는 걸. 바람에 단풍잎이 흩날리며 무덤 위에 떨어졌다. 그 순간 세 남매는 말없이 서로의 손을 맞잡았다.